와! 으, 또 삼원딜! 으, 그만둬!
Oh no.
도망차 도망차.
도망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로. 어, 도망쳐야 되나?
Hmm.
다치 못했을 것 같지 왜? 근데 이걸 내가 다치했을까? 내가 다치했을 것 같아. 근데 이 새끼들 그냥 어? 와, 이걸 내가 다치한다고? 부캐 한 판 해야겠다. 부캐 한 판 하고 메이플이나 해야겠다. 어, 이거 한 판 이기면 플레이인데. 한 판 딱 이기고 기분 좋게 승급하고 이제 메이플 때리면은 레아타면은 파이크한테 처형당할 일이 없지. 아, 근데 오늘 손가락 상태로 봐서는 좀 집중해야 돼 근데. 레나타 할 거야. 근데 들어가는 원딜이랑 나쁘지 않아. 어? 오케이, 나이스. 아, 저마 괜히 뺐나? 풀 안 쓰네. 풀 썼다. 초반엔 그래도 좀 수월하겠네. 근데 여기 시야 잘 썼다. 여기에 있다가 딱 던진 거. 리신이 조금 안일하긴 했네요. 어, 뭐야. 가는 중? 음, 아닌 것 같은데? 개망했는데 이거? <gasps> 아씨, 내가 끌려주려 그랬는데. 내가 맞아줄게. 아, 근데 이러면은 내가 죽겠는데? 아씨, 개망했다. 아, 이거 쌈이라도 왔어야 됐는데 할 거면. 음, 이딴, 이딴 작전을 하냐. 어, 나이스. 너무 good. 어, 할만하다. 아, 내가 먹었다. 아, 평타로 먹을 줄은 몰랐어. 미안해. 싸울 일 있으면은 더블유 찍는 게 낫긴 해요. 그랩은 한번 빗나가면 그냥 망함. <laughs> 보통은 그랩 찍는데 뭔가 지금 당장이라도 싸움 날 것 같다 싶으면 더블유가 나와서. 사일러스가 잘하긴 하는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 가고 있긴 함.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무조건 싸워도 돼, 무조건 싸워도 돼. 너무 좋고. 아, 별론가? 아씨, 이걸 잡을만한데? 아, 내 킬인가 근데? 아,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내 킬이라 좀 그렇다. 흠. 어?
아, 까비 좋았는데. 아, 미안. 은근슬쩍 한 개 먹어봤어. 쟤 근데 저거 쓸라 그럴 것 같은데? 궁 쓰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 아, 더블유 육 초인데. 어, 뭐야. 아이고. 이상하게 썼었네, 얘. 아, 하지 말걸. 아우, 야, 선생님! 잡을 거 빨리 잡으세요! 나이스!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아, 에바네. 결과가 아쉽다, 결과가. 아, 풀 쓰지 말걸. 파이크가 저렇게 이상하게 쓸 줄 몰랐어. 캐틀 궁에 저렇게 죽을 때가 제일 어이없더라. 제가 왔어요, 선생님. 아, 풀 빠졌네. 풀 이거 근데 저거야? W야? 아니면 그냥 점멸이야? 못 봤어, 그거를. 아, 뭐 온다. 처형 나이스. 오, 잠깐만, 가능해? 아닌 것 같은데. 나 W 없는데? 아, 궁이 삼 초, 일 초, 일 초, 지금, 지금 궁, 지금 궁. 맞았다, 둘 다. 나이스. 어, 궁 완전 실쿨이어가지고. 나 마나 없어, 얘들아.
도와줘!
누가 하자 그랬어. 하, 그냥 뒤지게 냅둬. 이득 본 거 다 날리고, 진짜. 사미라 얘 지금 약간 하기 싫은 것 같은데. 아우, 징징이 진짜. 어? 잠깐만. 와, 씨, 이거 조이가 딜이 세구나. 아, 진짜 개말렸네. 아, 방금 한...
Stop it. Get some help.
와, 진짜 개억까네, 이거. 이 판은 정말로. 아, 사미라가 뭐라 하나? 아, 사미라 진짜. 아니, 얘는 파이크 진짜 더럽게 못하는데 이걸 얘한테 줘야 되냐고. 아, 미치겠네. 잡아.
아, 저거 못 잡나? 아, 저 패시브 때문에 피업돼서 못 잡았구나. 아, 저만 붙였는데. 아, 아니, bottom도 개 터뜨렸는데, 솔직히 아까 그거 안 했으면 된 건데. 아니, 미드 아무도 안 지키고, 올라프는 뭐하냐고, 진짜. 얘는, 얘는 아예 지금 뭐 할 생각이 없구나. 그냥 던지네. 아, 진짜 롤 악기가 될 것 같다. 제가 플레이 어떻게 하냐고? 말했잖아! 그냥 판수 박으면 올라간다니까, 티어는. <laughs> 온 거지, 천오백 판 해가지고. 어, 올라프는 또 어디서 뭐해, 얘. 아, 미치겠네. 살았고. 궁은 안 썼어도 됐겠다. 아, 진짜 잘 풀렸으면은 솔직히 얘네만으로도 다 할 수 있긴 한데. 님들 뒤에. 아, 애들 지금 다 멱살 잡고 가능한 애들이라 사미라 없어도 할만한데. 아, 쟤는 아까부터 그브한테 꼬여가지고 그브 템 가지고 계속 뭐라 하네. 왜 가지? <laughs> 아니, 프로가 간다는데 왜 가지라고 하면 어카 뭐 그러니까 남 탓하고 싶은 애들은 그냥 뭐 어떻게든 이유를 만들어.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음, 육십 퍼센트 유지되던데. 개 못하는데요.
도와줘!
안 되겠다.
너도 죽어 임마.
아, 궁 쓰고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더블유가 없었다. 아, 솔직히 올라프 조금만 더 잘 컸으면은 사미라 없어도 할만할 것 같은데. 쟤네 계속 싸움만 해가지고.
Nope.
이게 안 닿네. 못 잡나? 아니, 깜짝아. 뒤에 캐트리오. 와우, 저게다. 오, 살았다. 와, 이건 내가 죽는다, 근데. 아이씨. 까비. 오, 올라프 사이드 열심히 밀고 있는데? 어, 진짜로 할만한데. 아, 진짜 사미라가 정신 못 차려가지고 지금. 어, 지들끼리 싸운다. 못 막나, 이거? 아, 진짜 개건방진데, 애들. 이걸 줘야 된다고?
와, 이걸 쌈이랑 먹었네? 조이 갔다. 잡겠는데? 어. 원하지. 바로 그래, 가보자. 어떻게든 되겠지. 이거 먼저 먹어! 강타 없냐! 박나나 티비. 아니 진짜 내가 이 판에 내가 못한 게 있나? 와, 말도 안 되네. 어떻게 이렇게 되지? 이걸 어떻게 지는 거야? 진짜 말이 안 되네. 와, 근데 오늘 진짜 날이 아닌가 보다. 진짜 세상, 온 세상 억까란 억까는 다 당하네 그냥. 나르가 문제인가? 지는 것 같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아까 그걸 왜 하냐고 진짜로 이해가 안 돼. 아까 그 부분. 아 근데 나도 가면 안 되긴 했는데.
잠들어라!